안녕하세요. 복지정보, 생활정보, 건강정보부터 돈이 되는 일상생활들의 팁까지 정확한 정보로 꼼꼼하게 체크해서 빠짐없이 살펴봐드리는 복지도우미입니다. 오늘 영상도 대한민국 모든 여러분에게 도움되는 영상이길 바라면서 구독, 좋아요 꼭 부탁드려요. 구독, 좋아요 설정하시면 빠른 정보 알림되고 행복한 일만 가득하실 거예요. 11월이 다가오면서 만 65세 이상 노인들에게 중요한 혜택과 정책 변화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특히 기초연금에 대한 조사가 이루어질 예정인데 이 과정에서 기초연금이 갑자기 감액되거나 중단되는 경우가 발생할 수 있어 많은 노인분들이 걱정하고 계실 것입니다. 정부에서는 이러한 변화에 대한 정보를 미리 제공하고 있으며 특히 11월에 신청해야 할 노인 혜택에 대한 정책 안내도 이루어질 예정입니다. 기초연금의 감액 및 중단에 대한 정보는 꼭 확인해야 하며 이를 통해 여러분의 권리를 지킬 수 있습니다. 이 영상에서는 만 65세 이상 금융 혜택 최근 논란을 정리하고 11월 시행 정책을 차례로 설명할 예정입니다. 먼저 만 65세 이상의 국민연금을 받고 계신 분들은 다양한 금융 혜택을 누릴 수 있습니다. 국민연금증을 활용하여 신용카드를 발급받으면 버스 요금 지원을 받을 수 있는데 이는 교통비 부담을 상당히 줄여줄 수 있습니다. 특히 많은 노인분들이 대중교통을 이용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이러한 지원은 매우 유용합니다. 또한 KTX를 이용할 경우 주중 30% 할인 외에 추가 10% 할인 혜택도 제공되므로 장거리 이동 시 경제적인 이점이 큽니다. 이러한 혜택은 노인분들이 보다 편리하게 이동할 수 있도록 도와줄 뿐만 아니라 여행이나 친지 방문 시에도 큰 도움이 됩니다. 하지만 최근 보이스피싱 범죄가 급증하면서 이에 대한 대처 방법이 더욱 중요해졌습니다. 보이스피싱으로 인한 본인 계좌 일괄 지급 정지 서비스 신청 건수가 무려 14만 건에 달하는 상황입니다. 이는 노인분들이 특히 취약한 상황에 놓일 수 있음을 보여줍니다. 보이스피싱에 대한 대처 방법으로는 본인 계좌의 일괄 지급 정지 시스템을 활용해야 하며 이 서비스는 모바일 앱이나 오프라인에서도 신청할 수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이 제도를 모르고 계시기 때문에 주변의 노인분들에게도 꼭 알려주시면 좋겠습니다. 보이스피싱 피해를 예방하기 위한 교육과 정보 제공이 필요합니다. 노인연금과 관련하여 만 60세 이상의 국민연금 수급자는 저금리 대출을 받을 수 있는 국민연금 대부 사업이 있습니다. 이 대출은 최대 2천만 원 이내로 주택 전세, 월세 자금, 의료비 등으로 사용할 수 있으며 이는 노인들의 생활 안정에 큰 도움을 줍니다. 또 만 55세 이상이면 주택연금에 가입할 수 있는 기회도 있으며 주택연금은 주택을 담보로 하여 노후의 안정적인 소득을 보장받을 수 있는 제도로 많은 노인들이 이 제도를 통해 안정적인 생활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 주거 비용 부담을 줄이고 노후 생활의 질을 높일 수 있습니다. 11월부터 시행되는 정책에는 새로운 노인 일자리 법도 있는데요. 이 법은 노인 일자리와 사회활동 지원 체계를 구축하고 취업 관련 정보와 교육 지원, 노인 고용 기업에 대한 재정적 지원 등을 포함합니다. 노인 일자리는 11월 말부터 모집이 시작될 예정이며 기초연금 수급자는 하루 3시간 일하고도 추가 소득을 받을 수 있는 혜택이 있습니다. 이러한 일자리 정책은 노인의 경제적 자립을 도모하고 사회 참여를 장려하는 데 큰 기여를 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노인 일자리는 단순한 경제적 지원을 넘어서 사회적 고립을 줄이고 건강한 노후 생활을 유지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또한 무료 예방 접종 및 건강관리 정책도 매우 중요합니다. 10월부터 만 65세 이상에게 독감 예방주사와 코로나 예방 백신이 무료로 제공됩니다. 접종 일정은 75세 이상은 10월 11일부터, 70세 이상은 10월 15일부터, 65세 이상은 10월 18일부터 가능합니다. 지정 의료기관이나 보건소에서 접종이 가능하니 반드시 확인하시길 바랍니다. 이러한 예방접종은 노인의 건강을 지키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며 특히 독감과 코로나19와 같은 감염병으로부터 보호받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건강한 노후를 위해 정기적인 건강 검진과 예방접종은 필수입니다. 정신건강 지원을 위한 상담 서비스도 주목할 만합니다. 심리상담비 지원을 위한 온라인 신청이 가능해지며 우울이나 불안 등 정서적 어려움을 겪고 있는 국민들에게 전문 심리상담이 제공됩니다. 상담 바우처는 8회를 지원하며 개인의 경제 상황에 따라 전액 또는 일부 지원이 가능합니다. 이러한 심리상담 서비스는 노인의 정신건강을 증진시키고 삶의 질을 향상시키는 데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정신건강은 신체 건강만큼이나 중요하며 특히 고립된 노인들에게는 더욱 필요한 지원입니다. 대상포진 예방접종 지원 정책도 있습니다. 10월 21일부터 가평군에서 65세 이상 어르신 3,000명을 대상으로 무료 접종을 시행하며 신분증과 주민등록표 초본을 지참해야 접종이 가능합니다. 2024년부터는 65세 이상 모든 노인을 대상으로 지원할 예정이므로 지역 보건소에 문의하여 자세한 내용을 확인하시길 바랍니다. 대상포진 예방접종은 질병 예방과 건강 유지에 중요한 역할을 하므로 꼭 참여하시기를 권장드립니다. 예방접종은 질병으로 인한 고통을 줄이고 건강한 노후를 유지하는 데 필수적입니다. AI 서비스와 정보 활용에 대한 내용도 중요합니다. 최근 AI 서비스를 활용하여 정보를 얻는 것이 대중화되고 있으며 SK텔레콤에서는 퍼플렉시티라는 AI 검색 서비스를 1년간 무료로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 서비스는 검색 시 정확한 정보를 제공하여 시간 절약에 도움을 줍니다. 신청 방법은 SKT 앱을 통해 가능하며 자동 결제되지 않으므로 부담이 없습니다. AI 서비스를 통해 더욱 편리하게 필요한 정보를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정보의 접근성이 높아짐에 따라 노인분들도 최신 정보와 서비스를 손쉽게 이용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11월에는 또 하나의 중요한 변화가 있습니다. 노인 통신비 혜택에 대한 정보도 제공될 예정입니다. 통신비 지원은 노인분들의 경제적 부담을 덜어주고 정보 접근성을 높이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노인분들이 통신비 지원을 통해 가족 및 친구들과의 소통을 원활하게 하고 필요한 정보를 쉽게 얻을 수 있도록 하는 것입니다. 이와 같은 통신비 지원은 디지털 시대에 살아가는 노인들에게 무척 중요한 정책입니다. 이 모든 정책과 혜택에 대해 궁금한 점이 있으신가요? 여러분의 의견과 질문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특히 11월에 시행되는 노인 정책에 대해 어떤 부분이 가장 궁금한지 알려주시면 더욱 유익한 정보를 제공해 드리겠습니다. 노인 여러분의 권리와 혜택을 잘 알고 활용하여 보다 풍요로운 노후를 보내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좋은 정보가 되셨다면 힘이 되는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고요. 유익한 영상이었다면 소중한 분들께 공유 부탁드립니다. 행복한 하루 되세요.